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사법사의 최악의 흑역사로 기록될 사건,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을 지휘한 법무부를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항소 준비가 이미 끝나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법무부의 의견을 받아서 대검에서 항소 포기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정을 칠 분 남긴 시각에 최종적으로 항소 포기 결정을 지시를 한 것입니다. 항소해야 한다는 공정과 상식의 목소리는 항명으로 매도되었습니다. 항소를 요구한 검사들 지금 징계하겠다, 감찰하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왜 항소를 포기했는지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하는 검사장들은 평검사로 강등시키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법은 특정 정권의 사유물이 아닙니다. 법무부는 대통령을 위한 호위부대도 아닙니다. 법무부는 국민의 법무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권의 법무부, 정성호 장관이 이끌고 있는 법무부, 지금 범죄자 비호부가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권 호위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안 됩니다.
정성호 장관 지금 역시 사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국정조사특위 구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을 포기하고 법치를 포기한 정성호, 이진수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